그래, 복슬라이. 오!
아니 이게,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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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네, 안녕하세요. ECG의 가브리입니다. 자, 오늘은 VMAX 스페셜 세트의 개봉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화상통화로 천계님이 참가해주셨습니다. 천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CG 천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화상통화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네, 그럼 제가 부탁드린 준비물 잘 사오셨나요?
아, 당연하죠. 이거 발매되자마자 카드샵 가서 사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천계님과 함께 본격적으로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VMAX 스페셜 세트에는 소드 두 팩, 실드 두 팩, VMAX라이징 한 팩, 그리고 반역크래시 두 팩, 폭염워커 한 팩, 무한존 두 팩, 전설의 고동 한 팩, 그리고 앙천의 볼트태클 이 두 팩, 총 열세 팩이 들어있는데요. 그리고 이 특별한 VMAX promo 팩이 들어있습니다. 이 promo 팩에는 타타륜 VMAX, 에이스번 VMAX, 모르페코 VMAX, 윽우지 VMAX 중 한 장이 들어있고요. 자, 과연 저희는 어떤 카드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계님 같이 뜯어주세요. 자, VMAX promo 팩은 좀 이따가 까기로 하고 우선 소드부터 순서대로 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드부터.
아, 요즘에 자시안이 좀 부족해져가지고. 자시안이, 어? 좀 뭐 나왔어요.
어, 자, 저는 가라르나옹, 마라카치, 태우지네, 다태우지네, 인텔리레온 나왔고요.
잠시만요. 울먹이, 가라르 매더, 제가 싫어하는 꼬지모, 점토돌이, 아, 라파라스 VMAX.
<laughs> 오!
네.
VMAX가 바로 또 나왔네요.
네. 뭐, 원하던 자시안은 아니지만, 브이맥스니.
자, 자, 그럼 저도 두 번째 팩.
자,
킹크랩, 훔쳐우, 야도용, 고스트, 리셈 열매가 나왔습니다. 아, 저는 아직, 아직 안, 브이맥스가.
어, 잠시만, 잠시만요. 저 또 뭐 나왔어요.
어, 왜요, 왜요? 응? 응? 응?
잠깐만, 잠깐만. 또 뭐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삐딱구리, 펄시드, 크랩, 복슬라이, 오!
네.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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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뭔가 좀 이상합니다.
아니,
아니, 왜 제 자시안이 거기 있어요?
아니, 아, 이게 진짜 나와버리네.
아, 좀 부, 분한데?
아유,
아, 그럼 저는 실드에서 더 좋은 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드 뜯어보죠.
저, 킥펄 열 뽑아볼게요, 이번엔.
아. 자, 저부터.
아,
왕콘치, 스콜피, 레돈벌레, 기러기 머리띠, 하랑우탄이 나왔습니다. 오, 하랑우탄은 특성 장기가 아주 좋은 카드죠. 자, 천계님.
저는 귀여운 연버디, 전목화, 침바로, 랜턴, 메탈 소서.
아, 아, 또 그래도 또 아까 나온 자시안과 같이 쓰기 좋은 카드죠.
네, 그쵸. 두 번째도 한번 뜯어볼게요.
자, 그리고 저는 홍수몬, 두루지벌레, 가라르 지그재구리, 몽함냐, 갈가부기가 나왔습니다. 아, 가라르 지그재구리도 상당히 쓸만한 카드죠.
이번엔 끼리동, 가라르 분이타, 시라소몬, 날생마, 행복의 알. 어, 가라르 날생마가 세트로 나왔네요, 이번에.
오, 자, 그럼 다음 VMAX라이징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MAX 라이징은 강화 확장팩이라 한 팩이 들어있는 것 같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눈쓰개, 네이티, 가라르마인맨, 소니아, 그리고 나인테일이 나왔습니다.
저 뒤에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
어,
쌍건킬, 네이티, 소겨머, 스트린더, 에이스번 V.
오, 아이, VMAX 잘 나와요.
오.
난 지금 한, 한 장도 안 나왔는데.
어, 그니까. 뭐지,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오늘?
자, 그럼 반역크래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역크래시 좀 중요한 팩이죠. 보스의 지령이 수록돼 있는.
<laughs> 자, 가라달마카, 괴사삭벌레, 본볼, 캡처 에너지, 보스의 지령! 오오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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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보스의 지령이 나와줬습니다. 아싸.
감, 감사합니다. 제가 잘 쓰도록 할게요.
아니요, 제가 쓸 거예요.
저도 뭐, 이번에 또 뭐 나온 것 같은데?
어, 설마?
공룡, 토가스, 몸지브링, 에레키블, 아우.
어, 칼라, 그래도, 와, 칼라마네로 VMAX!
제 친구. <laughs>
<laughs> 어이, VMAX 잘 나오네요. 자, 저도 두 번째 팩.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아, 왜 난 안 나와? 자, 벌차이, 비나방, 본볼, 가라불리달마, 잠만보. 어, 유튜브 선, 스타 선발대회다.
저는,
저희 입상했죠.
음, 저는 램프라, 모르페코, 벌차이, 마이핑, 오, 지큐보.
네. 이어서 폭염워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인차, 데기라스, 닭꼬리, 파르토, 마기라스가 나왔습니다.
저는 갱도라, 마이맨, 데덴네, 그랑블루? <laughs> 아니, 뭐야?
어, 아니,
<laughs> 뭐지? 나태우진의 VMAX 나왔어요.
우와, 아니, 왜 청계님은 계속 나오는 거지?
뭐야?
이거, 아, 내가 너무 확, 확정적으로 패배한 것 같은데.
뭐지? 아, <laughs> 마침 좀 필요했던 카드인데 잘 나와줬네요.
<laughs> 아, 전 그럼 또 이어서 또 한번 계속 역전을 노려보겠습니다.
말하죠.
자, 무한존, 무장조, 훈차우, 골비랑, 파치레곤, 하마돈이 나왔습니다.
저는 내돈송이, 티르코, 블랭, 스파이크 마을, 그리고 어치르돈.
자, 자, 링곰, 가라르직구리, 더시마사리, 응원, 응원 와이나팔, 핫산 V가 나왔습니다.
아, 크로에 뽑고 싶은데. 오, 드디어.
저도 드디어 V가 나왔어요. 이 핫산 V는 또 그리고 저희 지난번에 포코포코티비랑 콜라보 할 때 또 이로치 선수가 썼던 카드죠.
아, 저는 가라르 지그재구리, 영시코, 바닐리치, 바오키, 파치르돈.
자, 그럼 전설의 고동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의 고동은 이제 V랑 브이엑스가 같이 나오는 팩이라,
아, 그쵸. 만약에 VMAX 나오면 대박 터지는 거죠. 자, 페라페, 뿔충이, 데덴네, 다크펫, 전출라, 아가씨, 아, 강철톤 V가 나왔습니다. 저도 <laughs> 강철복이 터졌네요.
그, <laughs> 메탄거, 그라파, 우파, 지르성계, 루가루암, 포켓몬 개처, 루기아. 아우, 전 안 나왔네요. 그쵸.
앙천의 볼트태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피카츄 브이맥스를 뽑아줘야 되는데,
아, 철시드, 악비르, 수댕이, 케오퍼스, 괴력몬이 나왔고요.
윽우지, 소원용, 실엉, 아이스크, 킬가르도 V.
아이, 왜 너만 계속 다.
<laughs> 최근에 이제 디아루가 풀기아 자시안 덱에서 많이 쓰는 카드.
어, 자, 계속 뜯어보겠습니다. 이브이, 그라이나, 머드나기, 마이핑, 너트러에 저는 안 나왔네요.
알통몬, 악비르, 어 뭐야, 또 반짝거리는데?
에이, 설마.
수댕이, 만박지, 가라르 불비다 VMAX.
우와, 아이, 잠깐만. 지금 브이맥스가 하나, 둘, 셋, 네 장?
그 VMAX 네 장에 V가 세 장이 나왔어요.
V가 두 장. 아, 세 장. <gasps>
와, 뭐지, 왜 이렇게 잘 나왔지?
아, 이 분한데. <laughs>
그래도 이제 주- 가장 중요한 건 이 팩이죠.
네, 자, 이번 세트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VMAX 프로모팩 한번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천계님은 네 종류의 VMAX 중에서 어떤 게 제일 갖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윽우지 브이맥스를 제일 가지고 싶은데, 그 윽우지 브이맥스를 브이맥스에 이제 최근에 나왔던 메모리 캡슐이었나?
네.
그, 그 아이템을 달아주면 그 트리플 가속 에너지를 붙이고 그 윽우지 V의 스핀샷이란 기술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 그 콤보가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일단 저는 윽우지 브이맥스를 노려보겠습니다.
아, 저는 귀여운 모르페코 브이맥스가 뽑고 싶습니다. 자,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자, 뒤집고 한번 하나, 둘, 셋 한번 동시에 까볼까요? 둘, 셋, 짠!
하나, 둘, 셋. 하나. 어, 어, 나왔어요!
오!
윽우지 VMAX.
오! 저는 그래도 타타륜 브이맥스가 나왔습니다. 아, 타타륜 브이맥스랑 윽우지 브이맥스가 또 이번 세트에서만 또 등장하는 포켓몬들이잖아요. 자, 이제 어떤 카드들이 나왔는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저는 타타륜 브이맥스와 핫산 V, 그리고 강철톤 V, 그리고 보스이지랑이 나왔고요. 천계님은?
저는 <laughs> 좀 많이 나왔는데, 어, 라프라스, 칼라마네로, 다테오진의 불비장화 브이맥스랑 킬가르도 V, 에이스번 V, 자시안 V가 나와줬네요. 그리고 이제 프로 팩에서는 원하던 윽우지 브이맥스가 나와줬고요.
아, 네.
음.
아, 이거 제가 좀 많이 좀 덜 나온 것 같아서 아쉽긴 한데 천계님이 잘 나왔으니까 뭐 된 걸로 합시다. 자, 오늘은 이렇게 VMAX 스페셜 세트를 같이 천계님과 같이 화상통화로 뜯어봤는데요. 천계님 어떠셨나요?
평소에는 맨날 팩을 혼자 뜯었는데 이런 식으로 화상통화로 같이 뜯으니까 재미도 있는, 재미도 있고 스릴도 있네요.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ECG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